HP 2024 노트북 15 라이젠 5 7000 시리즈 Radeon은 가성비와 성능을 동시에 갖춘 매력적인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업무용으로 최적화되어 있어 문서 작업이나 웹서핑, 간단한 그래픽 작업을 부드럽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.
Artlist.io.
256GB SSD와 8GB 램은 기본적인 사용에 충분하며 필요시 업그레이드도 가능해 확장성까지 갖추고 있습니다. 가벼운 무게와 슬림한 디자인 덕분에 휴대성이 뛰어나 카페나 사무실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충전 없이도 오랜 시간 사용 가능하다는 점은 특히 매력적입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기대 이상으로 뛰어난 성능이라고 극찬하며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다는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. 이 노트북은 프리랜서나 학생들에게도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